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유닛 2의 movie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그 미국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미국을. 미국은 어떤 곳인가 그런 게 궁금하고 미국을 알고 싶다. 여러분들 이 책을 이런 책인데 뭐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책인데 이게 왜 좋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미국 문화가 잘 담겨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제 생각에 이게 어떤 책이냐면 미국인을 위한 영어 교재예요. 이 책의 특성이 뭐냐면 이게 어떤 책이냐면 이게 한국인을 위한 영어 교재가 아니라 미국인을 위한 영어 교재예요. 이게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대학 들어가면 미국 대학 들어가도 이런 교재 가지고 영어 공부할 거예요. 근데 movie entertainment, 뭐 sound bite, 뭐 이런 sound bite 이런 표현들이 좀 약간 이거를 제가 복학하기 전, 그러니까 처음 아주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까지 어려운 교재는 아니었는데 이게 제가 복학을 하고 수업을 들으니까 이런 교재를 쓰는 거예요. 교재 quality가 굉장히 높았어. 높아서 그러니까 이거 제 느낌, 영어 수업을 들을 때 제 느낌은 어땠냐면 나는 무슨 뜻인지 알겠다. 나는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너네 무슨 뜻인지 이해하냐? 뭐 약간 그런 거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냥 가만히 있었죠. 가만히 있었는데 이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Oh, sorry I'm late. Have you been here long? For about 10 minutes. Not too bad. I'm sorry. I got stuck in traffic. Traffic. The 800 show for the train. The train is sold out. So I got tickets for High Flyer. I hope that's okay. That's fine. They say it's hilarious. How much do I owe? Nothing. It's on me. Well, thanks. Next time it's my treat.
굉장히 이런 표현은 이런 표현인데 사실 뭐 지금 당연히 이런 표현 쓰겠죠. 이런 표현 쓰는데 이거 한번 봅시다. Present perfect 뭐예요? 현재 완료잖아요. 현재 완료. Present perfect 현재 완료예요. 뭐 since, for 뭐 이런 것들. 아니, 미국인인데 왜 이런 영어 교재를 보고 있나? 미국인인데 왜 이런 영어 교재를 보고 있나? 그런 질문을 하실 법해요. 할 법해요. 하지만 그에 대한 저의 answer와 answer는 이런 거, 이런 교재, 뭐 이런 거예요. 뭐 좀 vocabulary 봅시다. Movie 장르, 장르라고 있나, 쟁르라고 있나, 뭐 listen and practice, 뭐 action film, horror film, science fiction film, animated film, a comedy, a documentary, a drama, a musical 이런 게 있죠. Fair work, 장르. Fair work, fair work이라고 하면 이런 걸 했던 것 같아요. Fair work, compare your favorite movie for each genre. 이게 무슨 뜻이에요? 각 장르에 대해서 가장 재밌게 본 영화를 한번 비교해봐라. 근데 이런 거를 영어로 얘기해야죠. Listen to the movie review and recommendation. Then use the movie genre vocabulary to complete the chart. 뭐 이런 거, 이런 영어가 있겠죠. 핫도그라는 영어가 있나요? The first things first. A quick tell about children. Recommended, yes, no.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게 미국 대학 교재예요. 미국 대학 교재인데, 미국 대학에서 이런 교재를 쓸 거예요. 쓰는데, 여러분들 미국 대학교에 들어가서 대학생들한테 애들 모아놓고 이런 거 가르치면 애들이 무슨 생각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미국 애들 모아놓고 이런 거 가르치면 미국 애들이 무슨 생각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 뭐 teacher가 있죠. Teacher가 있어 뭐 part-time teacher일 거예요. Part-time teacher니까 professor라기보단 teacher인데 영어 미국에서 영어 가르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social status가 그렇게 여러분 생각만큼 제 추측으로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미국에서 영어 가르친다고 하면 social status가 그렇게 높은 사람들은 아니긴 한데 뭐 어쨌건 뭐 그때 제가 들었을 때 그 미국 가르친 선생님이 그 북미 사람이었는데 master degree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master degree면 석사잖아요. 석사인데 우리 학교 와서 영어 이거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가르치고 있는데 석사인데 우리 학교 와서 뭐 이거 가르치고 있는데 참 이런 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라고 한다면 참 이런 생각은 들 것 같아요. 이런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제가 뭐 미국을 겪어본 바로서 솔직히 얘기하면 아니 master degree를 갖고 있는 사람이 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Master degree를 갖고 있으면 미국 대학교에서도 미국 대학생들을 놓고 이런 거를 가르칠 수 있어요. 제가 뭐 제 추측에는 뭐 맞는지 틀린 아마 맞을 거예요. 맞는데 가르칠 수 있는데 미국 학생들한테 이런 거 가르치면 걔들이 한번 보자고요. Funny movie 여러분들 한번 Write a movie you know for each adjective. Compare your choice. A funny movie, romantic movie, boring movie, weird movie, violent movie, unforgettable movie, silly movie. 뭐 한번 이런 거 뭐 빼어먹기라 하면 같이 하는 거잖아요. 같이 하면 뭐 넌 뭐 재밌게 본 영화가 뭐냐? 로맨틱한 영화 뭐 봤냐? Boring 영화 뭐 봤냐? 뭐 그런 저는 그때 그런 분위기는 뭐 이거 영어로 얘기를 하는 게 그 당시 수업이었어요. 어떤 수업이냐? Funny movie 뭐 이런 뭐 미국인 그 강사가 근데 강사라고 하기도 그렇고 교수라고 하기도 그렇고 근데 교수라고 하기에는 좀 뭐 그렇게 하지만 뭐 어쨌건 어쨌든 뭐 미국인이 가르치고 뭐 Canadian이 가르치고 막 그랬는데 뭐 이런 거 가르치는 거, 뭐 funny movie 뭐 이런 거 얘기한 다음에 영어로 가르쳐. 영어로 뭐 얘기 이거 빼고 그걸 하래요. 하면 뭐 funny movie, romantic movie, boring movie, weird movie, bad movie, ungettable movie, silly movie 이거 영어로 하래요. 영어로 하면 참 그때 당시에는 funny movie 그때 참 이런 거 하면 여러분들 이런 거 주문이 만약에 하면 무슨 생각해요, 여러분들? 무슨 생각해요? 여러분 저도 이런 거는 좀 약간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지금 와서 뭐 지금 와서라기보다 딱 그 이런 거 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참 마음에도 없는 거를 쥐어짜내야 되는구나. 뭐 어제 그런 생각은 했죠. 뭐 funny movie 뭐 봤어요? 뭐 봤냐? Funny movie 뭐 봤냐라고 하면 뭐 그냥 상식은 뭐 I've seen Jim Carrey movie 뭐 그거 뭐 romantic movie라고 하면 뭐 What's your favorite romantic movie? What's your favorite? What's your boring movie? What's your weird movie? 뭐, bad movie, example, unforgettable movie, silly movie. 뭐 적는 거예요. 뭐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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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Is this your movie? 어, 뭐 you speaking very good. Okay, 뭐 그러면서 Then what about you? What's your funny movie? 뭐 my my favorite is 뭐 something 뭐 어쩌고저쩌고 뭐 the type 뭐 he the character was very well made and it was very cool and simple and sometimes extreme funny and 뭐 어, 뭐 어제 그런 얘기 할 거예요. 그런 얘기 하면 하는 건데 romantic movie. 뭐 What's your romantic movie? 어쨌든 여러분들 솔직히 솔직한 마음으로 영어로 하니까 영어로 하는 거지. 재밌는 영화 뭐 봤니? 어, 로맨틱한 movie 뭐 봤니? Boring movie 뭐 봤니? 어쨌든 이런 거 하면 여러분들 미국 대학생들 앞에 앉혀놓고 뭐 대학 들어갔잖아요. 뭐 이런 거 가르치고 하면 걔들은 참 여러분들 걔들 무슨 생각하냐면 뭐 걔들 무슨 생각하냐면 손가락 욕해요. 여러분들 무슨 생각하냐면 걔들 이런 거 얘기하라고 하면 손가락 욕해요. 여러분들 손가락 욕해요. 걔들의 속마음은 이런 거 보고 손가락 욕하고 이런 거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면 bully당해요. Bully.
Bully라는 단어 아세요? Bully. 괴롭힘 당해. 이런 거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 괴롭힘 당해요, 여러분들. Bully 당해요, bully. Bully라는 뜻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 하, 이런 거 열심히 하면 괴롭힘 당해요, 여러분들. 너 만약에 뭐 미국 가서 뭐 이런 거 딱 시추하는 뭐 was said and you suppose you are students in University of United States. 뭐 그러면 너 무슨 말을 할 거냐? 뭐 가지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미국을 영어를 잘하지만 안 가는 이유는 할 말이 없어요. 여기서 이런 데서 이렇게 가서 제가 알기는 알죠. 알기는 알아요. 뭐 미국인의 뭐 생활 습관, 관습, 뭐 사고방식 그런 거 알긴 알아요. 그리고 이런 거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이거 열심히 하면 아, 봅시다. 뭐 여러분들 movie review 뭐 이런 거 있죠. 뭐 Bend It Beckham, 뭐 베컴에 관한 그런 건가 봐요. 인디언 아닌가? 뭐 movie review 이런 거 있겠죠. 뭐 별표 3개, 뭐 Finding 별표 4개, 뭐 Hearts of Me 별표 3개, Spellbound, 뭐 Oscar nominated US documentary visit the home of eight 이런 거 보면 무슨 생각하냐, 미국인들이, 미국 대학생들은. 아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On your notepad, make notes about two movies you've seen recently. 최근에 본 두 개의 영화를 뭐 적어라. 그러면 뭐 이거 적고 이거 적고 이거 적고. 오, I've seen The Dark Knight. 오, you have seen Dark Knight. <laughs> You have seen Dark Knight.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뭐 그러면 Yes, I've seen Dark Knight. 뭐 what's your opinion of the Dark Knight? I rate five star. I rate five star of Dark Knight. Oh, you rate five star of Dark Knight. 어쨌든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Movie 리뷰하고 애들이 이런 제가 이런 쓸데없는 얘기 해야겠어요? 제가 만약에 미국에 가서 이런 거 해야겠냐고요. 뭐 where do you stand? 뭐 그러면 뭐 violent 뭐 이런 거, violent 뭐 이런 거 가면 What is about is 여러분들 미국인 대학생들한테 앞에 teacher가 뭐 이런 열심히 죽어라고 열심히 가르치려고 해봤자 걔들은 듣지 않아요. 이런 거 보면 뭐예요? 요즘 미국인들의 속마음이 뭐예요? 요즘 미국인들의 속마음. 뭐 요즘 뭐 미국 영어 교재에 케이팝 나올 수도 있어요. 요즘 뭐 그 요즘 생각해보면. 근데 참 이거는 그때 당시 제가 2020년의 교재예요. 20년 전. 요즘 보면은 케이팝 내용도 있을 수 있고 뭐 K-food 내용도 있을 수 있어요. 뭐 그래서 뭐 요즘 이병헌 씨 나왔잖아요. 뭐 지미 팰런 쇼에 이병헌 뭐 그분 actor 나오고 그러면 그런 내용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들어있으면 뭐 거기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봐라. 근데 참 미국 교재가 앞서 있는 면은 있어요. 여러분들 앞서 있는 면은 있어요. 있을 거예요. K-팝, K-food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할 얘기가 있을까? 어쨌거나 한번 그 새로운 교재에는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뭐 보면 모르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아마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알 수 없어요. 그건. 여러분들 참 K-movie 미국 참, 이거 참 옛날 얘기인데 이게 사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교재를 넣는 게 넣으면 뭐 할 얘기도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도 하고 그러겠지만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제 정치적인 색을 I'm Republican이라고 했죠. 근데 저는 이런 입장이에요. 참 지나치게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들 미국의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아세요? 지나친 꼰대라고 생각해요. 지나친 꼰대. 이런 얘기하고 있으면 왜 손가락 욕하냐면 꼰대라고 생각해요. 꼰대. 꼰대라고. 근데 저는 그 뭐 20년 뭐 그때도 뭐 지금은 뭐 재미있을지 재미없을지 그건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이런 그 케이팝을 나와도 뭐 굉장히 어떤 내용인지 제가 뭐 예측할 수는 없고 모르긴 하지만 이런 거 보면 그냥 뭐 글쎄요. Love in Paradise. 어? 아, Ticket to the Moon, Project Break.
꼰대 여러분들 참 미국 진짜 극장은 이럴 수도 있겠지만 유니 wrap up이죠. Wrap up이 뭐예요? 어쨌든 꼰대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 만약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평점도 있고 뭐 이런 저는 어떤 입장이냐면, 그리고 여러분들 아미 라이프도 있고 아미 라이프, 저는 Republican이 차라리 이런 꼰대가 낫다고 생각해요. 전 차라리 이런 꼰대가 낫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런 거를 뭐 설령 이런 걸 가르친다고 쳐봐요. 뭐 설령 이런 걸 가르친다고 쳐봐요. 뭐 설령 이런 거 봐야 되는 거 다 옛날 영화잖아요. 옛날 뭐 클래식, 고전 이런 것들에 대한 뭐 respect이나 뭐 그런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Republican이에요. 이런 거에 대한 respect이 있어야 된다. 뭐 애국심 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Republican인데, 저는 차라리 이런 꼰대 제가 군생활을 겪었잖아요. 겪고 든 생각은 차라리 이런 꼰대가 차라리 낫다. 그게 차라리 낫다. 그나마 낫다. 왜냐면 정말 이런 게 이게 뻔한 얘기 뭐예요? 이게 무슨 뭐에 관한 거예요? Can violent movie be dangerous? 그 위험한, 그러니까 잔인한 영화가 위험한 거냐? 뭐 여러 가지 이런 토, 뭐, 짜, 딱 얘기가 있어요. 근데 참 이런 거 진지하게 생각하겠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미국의 뉴스 보면 가장 많이 본 뉴스가 뭐예요? 총기 난사인데, 총기 난사고, 총기 난사가 가장 많죠. 미국 뉴스 중에 가장 항상 나오는 거고, 매년 나오고, 이건 끊이지 않죠. 뭐, 여러분들, 근데 저는 뭐, 한번 근데, Republican이지만 굉장히 이것도 뭐 젊은 애들은 어떤 생각하냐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미국 젊은 애들은 이런 생각 보고 무슨 생각하냐면 뭐 총을 팔기, 총 파는 소리 한다, 뭐 그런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 젊은 사람들은 이거 보면 총 파는 소리 한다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 왜냐면 총기를 합법화한 곳이 Republican인데 뭐 어쨌거나 그러면서 이런 article을 보면 무슨 생각하겠어요. 미국 젊은 애들이 보통 조숙한 줄 아세요, 여러분들? 걔네들이 보통 조숙한 애들인 줄 아세요? 이런 거 보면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이런 거 보면 뭐 그 참 그걸 가지고 뭐 level of violence를 한번 rating 해봐라. Rating 해보라고 하면 여기에 뭐 보니 클라이드는 2고 뭐는 뭐 한 몇 점 줄까 뭐 그런 거 고민을 하냐 하겠냐. 이런 거 왜 이런 거 보면 이런 걸 보면 그냥 저는 그냥 저 만약에 제가 미국에 가면 그냥 조용히 있고 정신교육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자. 저라면 그냥 정신교육. 근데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는 제가 저라면 그냥 정신교육 받는다 생각하고 하겠지만 아, 솔직히 요즘 그러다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rating 하는데 아, 이 미국 대학생들 앞에서 이런 걸 가르치면 그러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뭐 아, 라이트 장르하고 이 친구들 이거는 보면 저 이런 거 보고, 근데 지금도 그렇게 크게 다 바뀐 거 없을 수도 있어요. 영어 교재라는 게. 아, 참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참 제 영어를 왜 좋아하냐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에 대한, 왜냐면 근데 저는 여러분들 뭐 너는 영화 만들지 않느냐, 뭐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이런 거를 보면 왜 여기서 뭐 이걸 바라보는 Republican의 시각도 있고 뭐 Democratic 시각도 있고 저는 둘 다 알아요. 둘 다 알긴 하는데 저는 그러면 너네는 이게 그 gun violence 뭐 어쨌든 여기서 제가 뭐 대화가 통하는 친구들을 만나면 이런 얘기 한다고. gun violence 뭐 저는 이런 거 보면 gun violence가 생각이 나요. Gun violence, 총폭력, 총기 소유, 저는 그런 게 생각이 나요. 이걸 보면 저는 총기 소유가 생각이 나는 사람이긴 한데 그래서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시나리오 쓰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지만 저는 아직 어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어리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한테 이런 거 안 시키잖아요. 여러분들 저한테 뭐 이런 거 안 시키잖아요. 미국 가서 뭐 그런 거 안 시키면 뭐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컨트롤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컨트롤은 필요하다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컨트롤은 필요하다. 그렇다면 그러면 뭐 범죄에는 컨트롤이 없느냐? 컨트롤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컨트롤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면 너는 그 군대 그 범죄에는 컨트롤이 없느냐? 그러면 범죄가 이기는 미국이 될지 너가 어떻게 알 수 있냐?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어. 근데 그만큼 범죄가 심각해요, 미국은. 미국은 정말 어렸을 때부터 범죄에 노출이 많이 되는 그런 곳이에요. 범죄가 심각한 뭐 Life is Strange에 나오잖아요. 뭐 어린애가 총 쏘고 막 그런 거 보고. 아, 이게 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머스탱 호텔 여기까지만 할게요.